안녕하세요. 우리 부모님들의 든든한 지식 도우미 지식한줌입니다. 활기찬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우리 부모님들의 주머니를 조금이나마 두둑하게 해드릴 아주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살다 보면 작년보다 수입이 좀 줄어드는 해가 있잖아요. 그럴 때 아니, 작년엔 벌이가 좀 괜찮았는데 올해는 영 시원찮네. 근데 건강보험료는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하고 좀 속상하셨던 적 혹시 없으셨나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답답함을 확 풀어드릴 방법을 가져왔습니다. 소득이 줄었을 때 아주 아주 쉬워진 방법으로 건강보험료를 낮출 수 있게 됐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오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게 예전에는요, 소득이 줄었다는 걸 증명하려면 예를 들어 뭐 프리랜서로 일하셨던 분들은 해촉증명서 뭐 이런 서류를 직접 받아다가 내야 했어요. 그런데 이게 회사가 갑자기 없어지거나 또 연락이 잘 안 되고 그러면 그 서류 한 장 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죠. 정말로요.
아이고, 듣기만 해도 답답하네요. 그 서류 때문에 그냥 에이 모르겠다고 신청도 못하고 그냥 내신 분들도 꽤 많으셨겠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거죠.
네, 가장 큰 변화가 뭔가요?
네, 정말 가장 중요한 변화인데요. 이제는 어떤 서류도 직접 준비하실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서류가 필요 없다고요.
네, 왜냐하면요. 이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국세청 같은 다른 기관하고 연계를 해서 여러분의 소득 정보를 직접 확인할 수 있게 시스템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서류 떼서 나 소득 줄었어요 이렇게 증명할 필요가 전혀 없이 그냥 공단에서 알아서 다 확인을 한다는 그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네.
와, 진짜 간편해졌네요. 그럼 신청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혹시 뭐 복잡하거나 어렵진 않을까요? 어르신들도 쉽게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네. 아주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여러 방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딱 세 가지 방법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는 뭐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는 건데요. 컴퓨터를 좀 하시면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하시면 되고요. 스마트폰이 좀 익숙하시면 더 건강보험이라는 앱이 있어요. 그거 내려받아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게 조금 어렵다 싶으시면 뭐 자녀분들께 살짝 도움을 요청하셔도 좋고요.
네네, 앱이나 인터넷 알겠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요?
둘째는 제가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가장 간단한 방법인데요. 바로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 번호가 1577-1000번이거든요. 여기로 전화하셔서요. 그냥 소득이 줄어서 건강보험료 조정 신청하려고 합니다. 딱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그 상담원분이 알아서 친절하게 다 처리해드릴 겁니다.
그냥 전화해서 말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예. 그리고 마지막 셋째 방법은 혹시 전화를 하거나 인터넷 쓰는 게 좀 불편하시면 신분증 하나만 딱 가지고 근처에 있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직접 찾아가시는 겁니다.
가셔서 번호표 뽑고 창구 직원에게 말씀하시면 네, 알아서 다 처리해 주실 거예요.
아, 네. 정리해보면 인터넷이나 앱으로 하거나 아니면 그냥 전화 한 통 하시거나 그것도 아니면 신분증 들고 직접 방문하거나 이 세 가지 중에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신청하면 언제부터 보험료가 줄어드는 건가요? 바로 되나요?
보통은 신청하시면 바로 그 다음 달부터요. 네, 조정된 보험료로 고지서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당장 내는 돈이 줄어드니까 가계에 좀 도움이 되시겠죠.
아, 바로 다음 달부터요? 좋네요. 그런데 혹시라도 뭐 나중에 소득이 다시 늘거나 해서 괜히 신청했나 뭐 잘못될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 걱정은 정말 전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일단 신청해서 조정된 보험료를 쭉 내시고요. 내년 11월쯤 되면 공단에서 지난 1년 동안의 실제 소득을 최종적으로 딱 확인하게 됩니다. 그때 만약에 보험료를 더 많이 내셨다면 그 차액을 돌려받으시고요. 혹시라도 덜 낸 부분이 있다면 그때 가서 정산해서 조금 더 내시면 됩니다.
아, 정산을 하는군요.
네, 그러니까 미리 신청해서 손해볼 일은 전혀 없는 거죠. 안심하고 신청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지식 한 줌이 알려드린 건강보험료 조정 방법 어떠셨나요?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소득이 줄었다면 이제는 서류 없이 전화 한 통으로도 보험료를 낮출 수 있다는 것, 이거죠. 더 이상 부담되는 건강보험료 때문에 속 끓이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꼭 신청하셔서 살림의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께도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지식을 한 줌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